선선하고 청명한 가을 아침을 가르며 달립니다. 우리는 가을이 춤추는 창녕 화왕산으로 향하는 중입니다. 제철 맞은 억새평원은 어떤 모습으로 우리를 맞아줄까요? 바람이 붑니다. 춤을 추는 것 같기도 하고 수줍음이 많은 것 같기도 합니다. 머릿결을 살랑이며 유혹하는가 싶더니 이리저리 피하며 잡히려고 하지는 않습니다. 역광을 받은 억새는 은빛 물보라처럼 부서집니다. 화왕산 정상에서 내려다보는 십팔만 오천 제곱미터의 억새 평원은 가을 소풍에 나선 이들에게 소풍 이상의 것을 선물합니다. 해발 칠백오십육 미터, 창녕의 진산이라 불리는 화왕산에서 억새평원을 등지고 서면 창녕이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저 너머 낙동강과 너른 평야는 일 세기경 삼한시대의 불사국에서 비화가야와 신라시대를 거쳐 오늘까지 창녕이라는 이름 안에 있었습니다. 탁 트인 전망과 억새파도를 감상할 수 있는 이곳 정상에 오르는 길은 여러 갈래입니다. 자하곡 매표소를 출발하는 세계 등산로와 옥천 매표소에서 시작하는 세계의 탐방로가 있습니다. 자하곡에서는 체육공원, 전망대, 배바우 서문을 지나는 일 코스, 환장고개를 넘어 서문으로 들어서는 이 코스, 도성암과 삼거리를 통과해 정상을 밟는 삼 코스가 있고, 옥천에서는 일야봉 산장과 옥천 삼거리를 지나 동문으로 가거나 관룡산을 거치는 길이 있습니다. 억새철이면 각 등산로마다 방문객들이 줄을 잇습니다.
가을이면 이 화왕산 억새가 좋다 그래서 올라왔습니다. 올라와 보니까 아주 그 경치도 좋고, 그런데 억새도 상당히 좋습니다.
정상에서 내려다보면 화왕산의 거친 면모를 엿볼 수 있는데요. 암벽 사이 중간중간 단풍도 곱게 물들었네요.
넓은 억새평원을 둘러싸고 있는 것은 바로 화왕산성입니다. 둘레가 이천육백 미터나 되는 돌로 만든 성인데 외세로부터 창녕을 비롯한 주변 지역을 지켜낸 군사적 요충지였습니다. 임진왜란 때는 곽재우 장군이 이곳을 거점으로 한양으로 진격하려던 왜군을 무찔렀다고 전해지는데요. 사적 육십사 호로 지정돼 있습니다. 화왕산은 옛날 화산활동이 활발해 불매, 큰 불매라고 불렸다고 하지요. 분화구는 물이 고여 못이 되었는데 억새평원 중간에 자리 잡은 저 못이 바로 용지입니다. 이 용지에는 창녕 조씨의 시조인 조계룡의 탄생 설화가 있습니다. 신라 진평왕 시대 한림학사 이광옥의 딸이 병을 고치려고 영험한 화왕산 용지에서 목욕을 한 후 아들을 낳았는데 총명함이 남달라 왕의 사랑을 받고 사위가 되어 창녕 조씨의 시조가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일대를 돌아보는 동안에도 억새 물결은 쉴 새 없이 일렁입니다. 억새 사이에 사람들의 마음 조각들이 쌓여 있습니다. 흔들리는 억새를 보며 사람들은 무슨 바람들을 저렇게 켜켜이 쌓아놓고 갔을까요? 이제 산을 내려가야 할 때입니다. 뭔가 아쉽다면 가는 길에 볼거리가 하나 더 남았습니다. 허준, 대장금, 왕초까지 추억 속 내놓으라 했던 인기 드라마의 촬영지가 바로 화왕산이었다는 것을 아시나요? 지금도 허준 세트장은 촬영 당시 그대로 보존돼 있어 좋은 구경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이나 다음 주면 억새가 보풀처럼 하얗게 일어나 절정을 이룰 것 같습니다. 더 쌀쌀해지기 전에 창녕 화왕산으로 억새 산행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따뜻한 누군가의 손을 꼭 잡고 말이죠.